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요즘엔. 첫 번째, 챗GPT한테 물어본다. 두 번째, 구글에서 검색을 한다. 원래는 제가 처음에 정말 코딩을 했을 당시에는 챗GPT가 없었어요. 그래서 그땐 구글 서칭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뭐 비유를 하자면 이제 여러분이 구글에 서치하는 방법을 잘 아시면 정말 좋은데요. 자, 구글, 챗GPT 서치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. 물론 그냥 챗GPT라고는 하지만 AI 다 포함입니다. 자, 아무튼 구글에서 검색할 때는 최대한 제가 이제 겪어보니까 팁이에요. 팁. 제 경험의 팁. 자, 구글에서 검색할 때는 최대한 짧게 그냥 단어로만 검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내가 뭐 자바스크립트 문법을 모른다. 문법 중에서 for문을 잘 모른다. 아니면 자바스크립트 에러를 검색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에러가 뭐뭐 있는지 한국어로 검색하세요. 네? 뭐 에러에 대한 뭐 종류 이런 식으로 좀 깊이 있게 검색하지 마시고 그냥 딱 단어만 자바스크립트 에러 최대한 많은 자료를 우리가 봐야 되는 거잖아요. 구글에서는. 그쵸? 이렇게 검색해야지 많이 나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영어로 검색하는 거. 내가 영어를 좀 한다 하시면 영어로 검색해도 좋습니다. 물론 이 크롬은 이제 한국 크롬이기 때문에 한국어 자료가 먼저 나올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이걸 만들다 보면은 한국어로 된 이런 자료만 봐서 해결이 안 될 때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영어로 된 어떤 자료도 많이 봐야 되는데 그때 이제 검색어에 나오게 하려면 이렇게 영어로 검색하는 게 좀 더 좋다라는 거죠. 그래서 더 많은 자료를 얻고 싶다 하시면 영어로 최대한 짧게 단어로만 검색하는 게 좋고, 챗GPT한테 제가 이제 또 AI 수업도 같이 하는데요. 좀 팁을 드리자면 일단 페르소나를 좀 주시면 좋습니다. 내가 지금 코딩을 처음 배우는 사람인데, 자, 나는 퍼블리셔 과정을, 퍼블리셔가 되고 싶어.
기본적인 HTML, CSS 정도는 아는데 자바스크립트 들어가려고 하니까 그냥 진짜 친구한테나 아니면 누구한테 뭐 도움을 요청하듯이 얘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너무 어려워. 그러는데 혹시 자바스크립트 기본 문법을 좀 알려줄 수 있을까? 라고 해도 되고요. 아니면 기본 문법에 대해 알려줘 라고 해도 되고요. 아니면 얘한테 역할을 주셔도 돼요. 너는 뭐 자바스크립트를 엄청 잘하는 퍼블리셔야. 너는 자바스크립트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고 있는 강사야. 라고 운을 띄어서 이렇게 이어가셔도 됩니다. 그럼 얘가 뭘 해야 되는지 다 근데 우리 배운 것들이죠. 변수 선언하는 거, 데이터 타입 뭐 있는지, 조건문, 반복문, 함수 다 아는 거죠. 우리 이런 거 배웠었죠?
네.
그쵸? 다 알려줍니다. 모르는 것도 물어보면 돼요. 만약에 자바스크립트에서 오류가 난다. 자, 콘솔 창에서 뭔가 이런 오류가 나요. 그러니까 이 정도는 경고이긴 한데, 자, 얘한테 이거 오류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요. 그리고 내가 지금 페이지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런 경고 문구가 떴어. 이거 해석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알려줘. 그러면 이게 어떤 문구인지 해석하고요. 그 다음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다 방법을 알려줍니다. 그러니까 저보다는 챗GPT를 좀 잘 다룰 수 있게끔 여러분이 연습을 하시면 좋겠죠. 물론 저한테 물어보셔도 돼요. 근데 제가 24시간 여러분 옆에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최대한 빠르게 답장을 해드리려고 노력은 하지만 뭐 난 지금 당장 해결하고 싶은데 제가 답장을 안 하면 또 답이 없는 거잖아요. 근데 어차피 여러분은 목표가 홀로서기입니다. 그쵸? 나중에는 혼자예요, 혼자. 누가 도와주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좋은 AI가 있잖아요, 요즘에는. 여러분이 자료를 못 찾을 수 있어요. 근데 찾는 게 어려움, 방법이 어려우면 차라리 그걸 저한테 물어보세요. 그래도 안 나오면은 제가 좀 다시 알려드리거나 아니면 해드릴 테니까 저한테 도움 요청하셔도 되고, 그럴 때는 찾아도 안 나온다. 그러니까 최대한 저한테 물어보기 전에 한 3번 정도는 얘한테 질문하거나 좀 최대한 찾아보세요. 구글에서. 챗GPT한테 안 나온다 하면은 구글에 찾아볼 수 있는 거고, 구글에서 안 나온다 하면은 챗GPT한테 물어볼 수 있는 거고, 웬만하면 다 나옵니다. 웬만하면. 아셨죠?